아, 이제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 평형 삼상 회로의 그림과 같은 유도전동기 인덕션 모터네요. 에, 회로의 두 개의 전력계, 두 개의 전력계, 이 전력계법이죠. 전력계와 전압계 및 전류계를 어, 또 이렇게 했네요. 접속하였더니 그 지시값이 W가 이렇게 더블유 투가 이렇게. 자, 전압계의 지시는 이백 볼트, 전류계의 지시는 이백 볼트 삼십 암페어 이렇게 됐다는 얘기네요. 자, 그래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건가? 자, 그림이 나와 있고 이 전동기의 역률을 구하라 그랬고, 역률을 구하라 그랬네요. 역률을 구십오 퍼센트로 하고자 할 때 콘덴서는 콘덴서를 구하라 그랬네요. 이 유도 전동기가 매분 이십오 미터 속도로 물체를 끌어올 때 몇 톤까지 가능한가? 자, 권상기 종합효율은 팔십 퍼센트로 한다. 뭐 이렇게 나왔네요. 그럼 이제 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역률인데요. 자, 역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피상전력분의 어떻게 돼요? 유효전력의 비가 바로 역률이 되니까 백분의 일 하면 곱하기 백을 하면 되겠죠. 그럼 위에서 집어넣어 봐요. 자, 피상전력, 여기서 피상전력을 주고 있죠. 여기 전압계, 전류계, 전압전류가 있으면 곱하면 피상전력이 되죠. 음, 그리고 여기 평형 삼상회로라 그랬어요. 그럼 요 값을 어떻게 볼까요? 루트 삼 곱하기 이백 곱하기 삼십 하면 되죠. 그대로 넣습니다. 여기다가 루트 삼에 이백 곱하기 삼십 넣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가 유효분이 와야 되죠. 근데 이 전력계법에 의해서 여기 유효분이 지금 구해져 있어요. 오 점 오에 삼 점 이. 그러면 오 점 오 플러스 삼 점 이 하면 되죠. 어, 근데 잘 살펴야 될 것이 여기 보면은 볼트죠. 볼트. 킬로볼트, 킬로암페어가 아니고 위에는 이게 킬로와트 아니에요. 여기, 여기 킬로와트 아니에요. 킬로와트. 자, 그러니까 아래도 단위를 맞춰주죠. 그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하셔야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백분위, 백분위로 나타내야 되니까 곱하기 백 하면 답이 나오겠네요.
계산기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직접 한번 눌러보죠. 자, 위에가 오 점 오 플러스 삼 점 이, 아래가 루트 삼에 곱하기 이백 곱하기 삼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자, 곱하기 백 했더니 팔십삼 점 칠일오 이렇게 나오네요. 그다음에 팔십, 팔십삼 점 칠일오칠팔구, 둘째 자리까지 좀 삼십팔 점 칠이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삼십팔 점 칠이 퍼센트가 답이 되겠습니다. 퍼센트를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백분위로 계산을 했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역률을 구십오 퍼센트로 개선하고자 할 때 전력용 콘덴서는 몇 케이브이가, 콘덴서 용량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다른 파트에 나온 거하고 이제 같이 생각을 할 수 있어야죠. 역률을 계산한다는 거예요. 구십오 퍼센트에서 얼마로, 아니 아까 여기 몇 퍼센트였습니까? 위에서 나온 게 팔십삼 점 칠이, 그죠? 일 번의 답이 이게 팔십삼 점 칠이 퍼센트였잖아요. 요거를 얼마로 한다는 거예요? 구십오로 계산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자, 요게 영 점 구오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콘덴서 용량 구하는 공식 있었죠. Q값. 자, Q는 어떻게 하면 P 많이 쓰던 공식 탄젠트 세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 이렇게 되죠. P값 이미 나와 있어요. 여기 아까 오 점 오에다 삼 점 이, 팔 점 칠 되겠네요. 그죠? 이게 팔 점 칠 킬로와트입니다. 요 계산할 때 여기는 항상 단위가 킬로와트로 들어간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세타 원이니까 이게 탄젠트니까 어떻게 돼요? 코사인 분의 사인이죠. 여기도 코사인 분의 사인 세타죠. 이렇게 되는 거죠. 빼기. 근데 사인 값을 구할 때 어떻게 했죠? 일 였을까요? 아래도 넓은데 뭐 여기, 여기도 넓으네. 자, 그러면 P가 팔 점 칠 킬로와트였고요. 자, 우리 Q 값 구하는 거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코사인 값이니까 아까 얼마였죠? 영 점 팔, 칠? 영 점 팔삼칠이. 그럼 두 자리까지 자르면 영 점 팔삼칠이 요거죠. 요건데 지금 구십오 퍼센트로 영 점 구오로 계산하는 거니까 이거 이제 나중에 계산할 용량이니까 영 점 구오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자릿수를 맞추기 위해서 이거 떼어내면 팔십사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 그럼 영 점 팔사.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사인 값을 모르니까 코사인 값을 가지고 사인을 구하려면 이렇게 고쳐야죠. 일 마이너스 영 점 팔사의 제곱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오의 제곱 이렇게 하시면 나오겠습니다. 요 값을 계산을 눌러보죠. 제가 눌러봤는데 이 점 얼마 나올까? 이 점 칠육공공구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답은 어떻게 했어요? 이 점 칠육 케이브이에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문제 보니까 자, 매분 이십오 미터의 속도로 물체를 끌어올린다면 몇 톤까지 가능한가? 이건 G값을 얘기하는 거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그리고 종합효율은 팔십 퍼센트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권상기 얘기하는 건데 요거 이제 P 값을 계산할 수 있어야죠. P는 어떻게 됩니까? 공식을 지브이 분당으로 나왔으니까 육 점 일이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타 요 공식에 적용을 하면 되겠죠. 어, 그러면 이거를 G에 대해서 몇 톤인지 물어봤으니까 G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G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자, 요거하고 요거 곱한 값이 요게 나오는 거니까 원래 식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V로 나누면 되죠. G는 자, 요거하고 요거 곱한 값이 요게 나와야 되니까 요 두 개 곱한 거를 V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V분의 어떻게 됩니까? P 곱하기 육 점 일이 이타 이렇게 되죠.
자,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죠. 자, V는 얼마가 됩니까? 그러면 V는 속도니까 이십오니까 이십오 미터니까 분당이니까 이십오 들어가고, 이타는 효율이 영 점 팔이죠. 여기 이제 영 점 팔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 자, P는 아까 팔 점 칠 나왔나요? 예, 팔 점 칠이죠. 팔 점 칠 나오면 되겠습니다. 누르면 답이 나오겠죠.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눌러봤더니 일 점 칠 톤이 나옵니다. 이렇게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십 밀리미터고, 자, 오십 스퀘어 전장 삼 점 육 킬로미터인 삼심 전력협의 어떤 점에서 일선 지락사고가 발생하여 머레이 루프법이라고 돼 있죠. 측정한 결과 그림과 같은 상태에서 평형이 되었대요. 평형이 됐대요. 측정점에서 사고 지점까지의 거리를 구하세요. 이제 거리를 구하려니까 측정점이 사고점 여기까지 요 거리가 요게 어떻게 되는가 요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전장이 삼 점 육 킬로미터, 전체 길이가 삼 점 육 킬로미터란 얘기예요. 이게 요걸 얘기하는 거죠. 요게 전장 삼 점 육 킬로미터네. 그럼 요 왕복은 어떻게 될 거예요? 왕복은 왕복은 칠 점 이 킬로미터가 되겠죠. 자, 여기다 다시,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칠 점 이 킬로미터가 된다. 이거예요. 칠 점 이 킬로미터. 그죠? 자, 그런 걸 볼 수 있고, 그림을 보면 좀 이상하게 약간 좀 익숙하게 보이지도 않을 수 있는데, 이제 휘스톤 브릿지로 된 거니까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가 해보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전압이 인가가 됐고, 여기 요 부분이 있고요. 요 부분이 있죠. 그죠? 예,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면이 있어야 되잖아요. 휘스톤 브릿지에서 두 면이 더 있어야죠. 한 면은 이렇게 거쳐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까지 돌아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되고, 한 면은 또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네 군데가 되죠. 하나, 둘, 셋, 네 군데. 자, 이해되시겠죠? 굳이 뭐 그림을 애써서 해석하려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머레이 루프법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여기가 삼 점 육 킬로미터니까 왕복은 얼마 돼요? 칠 점 이 킬로미터가 되겠네요. 칠 점 이. 칠 점 이면 얼마큼이에요? 여기부터 시작해서 쭉 와서 여기까지가 칠 점 이란 얘기예요. 그죠? 칠 점 이 킬로미터가 된다.
그러면 요걸 알고 싶으니까 요걸 x라 그러면 요 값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칠 점 이 마이너스 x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칠 점 이, 요거는 칠 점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요. 아, 죄송합니다. 오늘 상태가 안 좋은 건 이게 아니 <laughs> 여기가 위에가 칠 점이니까 여기를 x를 할 때 요게 칠 점 이 마이너스 x 값이 되는 거네요. 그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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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그럼 요거는 x고. 그럼 대각선끼리 곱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쪽은 이십이고 백. 요렇게 할 때 평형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걸 이용하라는 거니까 백 곱하기 x 이렇게 되겠죠. 백 곱하기 x. 여기 대각선을 구한 거죠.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쪽을 곱해야죠. 그러면 이십 곱하기 칠 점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x 값을 구하면 되죠. 백 엑스는 이십 곱하기 칠 점 이, 그죠? 빼기 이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넘기면은 이게 넘어가면 백이십 엑스는 이십 곱하기 칠 점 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얼마가 나오냐, 이게 답이 일 점 이가 나오네요. 계산기 눌러보니까 일 점 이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답을 찾, 뭐 간단한 문제였죠. 그림을 보면 뭔가가 좀 우주선같이 뭐 복잡하고 이러는데 결국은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백 볼트 이십 암페어 단상 적산 전력계 어느 부하에, 부하를 가할 때 원판의 회전수 이십 회에 대하여 사십 점 삼 초 걸렸다. 이 계기가 계기의 이십 암페어에 있어서 오차가 이 퍼센트라고 하면 퍼센트로 줬네요. 부하 전력은 몇 킬로와트가 되니까 계기 정수는 이렇게 된다. 자, 킬로와트 아워 revolution이니까 전력에다 시간을 곱한 거죠. 이거 회전수를 얘기하는 거죠. 회전수. 이걸 딱 보면은 떠올려야 될 게 여기서 이 퍼센트는 요거는 오차율을 얘기하는 거죠. 오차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아셔야죠. 적산 전력계. 적산 전력계 측정값을 구하는 공식이죠. 측정값. 요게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되고 여기가 삼천육백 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아래가 케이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요 M은 뭐가 되냐면 회전수가 됩니다. 회전수. T는 타임, 시간이 됩니다. K는 계기정수라고 그러죠. 계기정수. 자, 그래서 요 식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죠. 적산전력계 측정값입니다. 여기 단위가 킬로와트죠. 킬로와트가 되는 거예요. 킬로와트가 되는 거고. 어쨌든 이제 계산을 해보면, 그럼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이 회전수죠. 회전수 보면 이십 회 나와 있죠. 이십 회 넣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계기 정수라고 돼 있는데 요거 얘기하는 거죠. 요거 요거 천. 그래서 여기다가 천 들어가고, 시간은 어떻게 돼요? 시간은 얼마나 걸렸다 그랬나요? 사십 점 삼 초 걸렸다 그랬죠. 여기 사십 점 삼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자, 요걸 계산기로 눌러봤더니 일 점 칠구 킬로와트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 나온 값이 어떤 거예요? 실제로 측정한 측정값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 측정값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측정값이다. 근데 측정한 값인데 사실은 오차가, 오차율이 이 퍼센트가 존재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오차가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퍼센트가 오차가 들어간 거니까 오차가 들어가지 않은 부하 전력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거는 이제 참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 해석을 이렇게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하면서 이제 공부했던 게 있죠. 뭐가 있습니까? 오차율을 구할 때 오차율의 공식에 측정값 뭘 뺍니까? 참값, 참값으로 나누죠. 여기서 가져온 식 있죠. 식이 있어서 여기서 참값을 구하는 방법, 참값을 정리를 하면 어떻게 나온다 그랬습니까? 측정값을 일 플러스 오차율, 아까 앞에 쓸 때는 제가 오차율 플러스 일이라고 쓴 것 같은데 오차율 플러스 일 이거죠. 그러면 여기 공식에 대입시켜 버리면 여기 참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요? 부하전력이 되겠죠. 부하전력. 그러니까 실제로 쓸 때는 여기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부하 전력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참값인 부하, 부하 전력 한 다음에 측정값은 어떻게 됐어요? 아까 일 점 칠구 나왔죠? 요거. 그래서 여기 나오니까 일 점 칠구 집어넣으면 될 거고, 오차율을 얘기하는 거니까 일 플러스 오차율이 얼마죠? 이 퍼센트 있죠? 이 퍼센트. 이거는 영 점 영이가 되겠네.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제 값이 나오겠죠. 계산기 눌러보겠습니다. 이게 일 점 칠오가 나오네요. 눌러보니까 일 점 칠오 킬로와트가 되겠네요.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다. 근데 오차율이 마이너스 나올 수 있어요. 여기 뭐 문제, 여기 오차율이 여기 마이너스 나온다. 플러스가 아니고 어디 갔어요? 야, 여기 마이너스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 계산을 아까 할 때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된다. 오차율이 마이너스가 된다. 그죠? 보통 공식 보면 일 플러스 오차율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이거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될 수 있죠. 전 지금 거꾸로 써놔서 그렇지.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문제 봅니다. 이렇게 그림이 딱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접지 저항을 뭐 측정한다는 얘기죠. 이제 접지 저항을 이게 뭡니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콜라우시, 콜라우시 브릿지 법이죠. 지금 여기 있는 게 콜라우시 브릿지 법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접지 저항을 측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계기나 측정 방법을 두 가지 쓰시오 그랬어요. 계기나. 이게 뭐니까? 접지 저항계, 계, 계기, 뭐 이게 접지 저항계죠. 접지 저항계 이런 걸 쓰면 되는 거고, 측정 방법 뭐 이게 우리 방금 본 거 콜라우시 브릿지법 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을 보니까 그림과 같이 본접지 E에서 보조접지 P, 자, E가 있고 P가 있고 C가 있는데 본접지 E의 접지 저항은 몇 옴인가? 그러니까 접지 저항 값을 재고자 한다. 접지 저항 값을 몇 옴인가? 그러면 단 본접지와 P 사이의 저항 값은 팔십육. 본접지가 이제 이거죠. 이거 사이에 여기가 팔십육이래요. 자, 여기다 팔십육. 자, 여기에 팔십육이 나왔고, 그 다음에 본접지 C 사이는 구십이. 그럼 여기가 구십이라는 얘기네요. 구십이 옴. 자, 그 다음에 P와 C 사이 접지, 요게 백육십이라 그러네요. 여기 백육십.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식을 빨리 떠올려야죠. 어떻게 되는가. 그럼 접지 저항값 알 이라 그랬을 때 요 이의 접지 저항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이분의 일 한다 그랬죠? 이분의 일. 자, 이분의 일을 해주고, 자, 이분의 일.
자, 이분의 일을 해주고, 이게 뭡니까 이게? 자, 이분의 일을 해주고 가로 열고 가까운 건 더한다 그랬죠. 네? 먼 데 건 빼주고, 가까운 게 요거하고 가까운 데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요걸 두 개를 더해요. 두 개를 더한다는 얘기죠. 팔십육 더하기 구십이가 되겠죠. 근데 먼 데 건 뺀다 그랬죠. 마이너스 백육십 하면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요 계산하면 아마 얼마 나올 거예요? 팔십육에다 구십이 더하면 백칠십팔 나오네. 백칠십팔. 거기다가 백육십을 빼이죠. 그냥 빼보죠. 백칠십팔 빼기 백육십 나오죠. 팔, 일, 십팔 나오네요. 그래서 십팔 옴이 되겠습니다. 오늘 실수가 많네요. 이분의 일 안 나눴네. 십팔 나누기 이 하니까 구 옴이네. 구 옴. 구 옴이 답이 되겠습니다. 요게 답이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최대 눈금이 십오 암페어의 직류 전류계 두 개를 접속하고 직렬로 접속했네요. 이십 암페어의 전류를 흘리면 몇 암페어 흘렸대요? 이십 암페어 흘리면 전류계 지시값은 몇 암페어인가? 전류계 지시값이 여기 여기에 몇 암페어가 나타나겠는가? 요게 질문이잖아요. 그럼 일단은 뭐 전류 분배 법칙 이런 걸 생각해야죠. 전류 분배 법칙. 어쨌든 이십 암페어가 나와갖고 일분의 일로 가고, 그죠? 여기에 되고 여기에 나눠질 거 아니에요. 나눠진다는 얘기지. 일로 일로 나눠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 일단은 요걸 알려 그러면 우리가 알에이에, 알에이에 그러니까 에이원, 에이원 전류계의 내부 저항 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알원이라고 그러고, 자, 알투에도 내부 저항이 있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걸 알투라 그러면 요 값을 구해보면 되죠. 편의상 이걸 아이원이라 그러고, 아이원이라 그러고 위에를 이걸 아이투 이렇게 하는 걸 아이원, 이렇게 하는 걸 아이투라 그러면 아이원, 아이투를 이제 구해야 되죠. 그러면 좀 크게 보도록 하죠. 요게 아이원, 이쪽으로 하는 게 아이원, 이쪽으로 하는 게 아이투 이렇게 본다는 얘기죠. 그럼 내부 저항을 알원, 알투. 이제 여기에 흐르는 전류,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구해야 되니까 요 저항값을 알 수 있으면 어떻게 돼요? 분배 전류 법칙을 통해서 전류값을 구해낼 수 있는 거죠. 그죠? 전기 공부 제일 처음 할 때 배운 거 있잖아요. 자, 일단 알 원 값을 구합니다. 자, 저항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돼요? 전압을 전류로 나누면 되죠. 전압을 전류로 나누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압이 어떻게 됩니까? 전압이 여기 보니까 여기 전압강하가 나와 있네요. 칠십오 밀리볼트. 전류계 최대 눈금이 칠십오, 최대값일 때죠. 칠십오가 들어가고, 아래쪽은 어떻게 돼요? 아, 이게 전류로 나눠야 돼요. 전류가 최대 눈금에서 이게 최대죠. 둘 다 최대 칠십오, 십오가 되네요. 그럼 십오로 나눠야 되잖아요. 근데 위에는 암페어로 돼 있고 아래는 미리 암페어로 돼 있어요. 그럼 여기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해야죠. 삼 승 해야 되는데 그냥 이걸 계산해서 미리로 보면 되죠. 나누기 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이게 오 밀리암페어, 오 밀리암페어가 나옵니다. 혹시 여기서 단위가 어, 여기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해야죠. 여기 미리로 되어 있고 암페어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나오지? 어, 요, 요, 여기 위에는 암페어인데 미리 암페어인데 이렇게 미리 암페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해서 고쳐서 나오면은 뭐 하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제 일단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게 그럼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넣어서 해봐요. 자, 이렇게 바로 해서 이제 오 밀리암페어라고 이렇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계산을 마음속으로 하면 되는데, 이걸 계산하면 칠십오 다시 칠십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나누기 십오 하면 얼마가 나오냐면요, 영 점 공공오가 나옵니다. 이게 영 점 공공오가 나온다고요. 그죠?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하면 미리암페어, 요것 미리암페어로 고쳐지는 거죠. 그러면 영 점 공공오. 그럼 여기서 물어보는 게 뭐예요? 암페어는 몇 암페어인가 이렇게 했어요. 다시 곱하기 천을 해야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와요? 오 나오나요? 오 나오죠. 우리가 저항값을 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 밀리옴이 나오죠. 밀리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아래쪽으로 가서 알투의 값을 또 구해봅니다. 자, R분의 V가 되겠죠. 아, 암페어분의 볼트 이렇게 되는데, 여기 역시 집어 대입을 해보면 위에가 어떻게 돼요? 오십 밀리볼트라 그랬죠. 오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위에 이십 암페어가 흐른다 그랬으니까 나누기 아니네, 십오네요. 최대 등급이 십오 밀리암페어 전류계 두 개라 그랬으니까 똑같은 거니까 여기도 십오로 나눠야 되겠네. 그죠? 그럼 밀리암페어 밀리암페어니까 밀리옴이 나오겠죠. 그러면 삼 점 삼삼 밀리옴이 나옵니다. 오 밀리옴 삼 점 삼삼. 그럼 여기서 이제 전류 분배 법칙을 쓰는 거죠. 그럼 여기서 아이 원, 요거 아이 원 값은 아이 원은 어떻게 됩니까? 두 개 합분에 남의 거 들어가죠. 오하고 삼 점 삼삼이니까 오 플러스 삼 점 삼삼. 남의 거 그랬죠. 남의 거. 그럼 얘 입장에서 볼 때 남의 게 이거죠. 요거니까 삼 점 삼삼 하면 되겠네요. 삼 점 삼삼. 그 다음에 곱하기 전체 전류를 구하죠. 여기 이십이죠. 곱하기 이십 하면 팔 암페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아래 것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아래 거를 똑같이 하면, 자, 아이 투 값이죠. 아이 투는 이거 뭐 이렇게 계산할 필요가 없죠. 전체가 이십이니까 이십에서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쪽에 팔 암페어 흘렀으니까 팔을 빼면 되죠. 그러면 이십 빼기 팔 하면 되겠죠. 그럼 얼마 나와요? 십이 나오네. 십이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답이 되는 거죠. 요거 팔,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전류 분배 법칙을 우리가 이제 그 전기 처음 배울 때 했던 공식을 대입을 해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만 쉬었다가 해야 되겠습니다. 또 오늘 끝내야 되겠습니다. 전체를 완전히 완강하는 겁니다.